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기억저장소입니다. 저 오늘은 적응이 하나도 안 된 바이크인 CBR1000RR 바이크에 적응하기 영상을 한번만 담아볼까 합니다. 오늘 이 영상을 찍는 날은 1000RR 타기 시작한 지 이제 두 번째 날인데, 제가 이제 기존에 타고 있던 R6 바이크를 뒤로 하고 새로운 경험을 해보기 위해서 리터급 바이크인 CBR 1000RR을 샀습니다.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이번에 2020년도 CBR 1000RR 같은 경우에는 두 종류가 나왔죠. 트리플알 SP 버전과 그냥 노멀 버전이 있는데, 저는 노멀 버전이 아닌 SP 버전을 구매를 했습니다. 모드는 지금 스포츠 모드로 있는데 레인 모드로 다시 바꿔가지고 이렇게 달려야 될 것 같습니다. 사이드나 지금 중앙 휠이나 이런 부분들이 전혀 지금 뭐 길들이기가 전혀 안 돼 있는 상태예요. 그래서 최대한 조심히 바이크를 타면서 타이어와 브레이크 그리고 이 특색까지도 조금 더 알아가야 하는 그런 시간들이 필요하기 때문에 과격한 라이딩은 하진 않을 생각입니다. 그리고 지금 이 바이크 같은 경우에도 R6와 마찬가지로 고급유 세팅의 바이크입니다. 참 이것 때문에 또 스트레스 많이 받게 될 것 같은데 고급유 주유를 잘 하면서 바이크 길들이기를 한번 해봐야죠. 미들급을 타다가 올라왔잖아요. 그래서 이제 체감되는 부분들이 상당히 많은데, 그 중에서도 가장 확 와닿게 느껴졌던 부분이 뭐였냐면은 토크감이라고 해야 될 것 같아요. 굉장한 이 토크감에 대해서 엄청나게 진짜 감동을 받았었는데, 마력 같은 경우에도 R6 같은 경우에는 120마력 정도 나오고요. 그리고 이 1000RR 같은 경우에는 210마력대의 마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힘이 엄청나죠. 어떻게 보면 두 배가 조금 안 되는 그런 마력의 이런 차이를 보이고 있는데, 요런 차이 때문에 이제 주어지는 어떤 이 바이크의 주행감이라든지 이런 거는 진짜 정말로 정말로 감동적이게 다가올 수밖에 없는 그런 느낌이었던 것 같아요. 일단 굉장히 편해요. R6 같은 경우에는 이 바이크 자체가 굉장히 정경 자세라고 해야 되죠. 그 자세가 정말 빠듯하게 나왔어요. 그러다 보니까 장시간 운행을 했었을 때 피로감으로 이어지는 것도 굉장히 컸고 그랬는데, 일단 1000RR을 올라타게 됐었을 경우에 제 느낌을 설명을 좀 간단히 드려보자면, 일단 편합니다. R6에 비해서 편한 거죠. 그렇다고 해서 레플리카 자체의 장르가 편하다라고는 볼 수는 없는데, 어쨌든 R6에 비해서 굉장히 편한 그런 자세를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소리가 또 들리실지 모르겠지만 기본 이제 아크라포빅 머플러가 순정 머플러 장착이 되어서 나와요. 근데 요거 같은 경우에 가변배기 시스템이죠. R6에서도 달려 있었던 가변배기였는데 제 R6는 가변배기 소리가 안 나왔습니다. 왜냐하면은 요시무라 머플러, 가변이 안 되는 머플러로 바꿨었기 때문에 그 맛을 제대로 못 느꼈다가 이번에 이렇게 1000RR로 바꾸게 되면서 이 바이크의 가변배기 시스템도 지금 아주 짜릿하게 맛을 보고 있는 중입니다. 일단 이 가변배기가 <laughs> 열리는 구간이 약 한 5000rpm 대부터인 것 같아요. 이때부터 이제 이 RPM이 넘어가게 되면은 소리가 이런 식으로 바뀌는 거죠. 약간 제가 경험해보지 못했던 Yamaha R1, R1M 뭐 이런 바이크에서 나왔던 그런 가변배기 소리랑 굉장히 비슷하게 2기통 소리 같은 그런 소리가 나는데 진짜 이 4기통 바이크에서 2기통 소리가 나는 거는 되게 진짜 인상적인 그런 사운드를 들려주는 것 같아요. 소리 좋죠. 되게 인상적인 소리가 납니다. 그리고 현재 지금 요 바이크에 대해서 이제 또 편하다고 느끼는 점이 뭐냐면은 양방향 quick shift가 있어요. quick shift라고 하면은 기어 단수를 클러치를 조작하지 않고 그냥 이렇게 넣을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인데 이번 1000RR 같은 경우에는 양방향으로 나와 있는 상태더라고요. 기존의 R6 같은 경우에는 upshift만 지원이 가능했거든요. 이제 애프터마켓을 통해서 양방향으로 바꿀 수가 있었지만 따로 그렇게 이제 투자를 하지 않고 뭐 이렇게 기본적으로 이렇게 up down이 다 지원이 되는 그런 모델이기도 합니다. 정말 쾌적함이 다르다고 해야 되나? R6 같은 경우에는 정말 이게 바이크 자체가 고회전형 세팅이잖아요. 그래서 초반에 되게 힘을 발휘를 제대로 못하다가 이제 후반부에 가면 갈수록 굉장히 힘을 엄청나게 쥐어짜내면서 나가는 그 느낌이 일품이었는데, 요 이제 혼다 1000RR 같은 경우에는 기본 세팅이 초반 그 저속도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좀 결결된다는 그런 느낌이 없는 것도 사실 있고요. 그래서 조금만 스로틀을 감안해도 잘 튕겨나가는 그런 느낌, 이런 느낌이 참 인상적이고 좋았던 것 같아요. 나중에 이제 바이크를 어느 정도 타고 난 다음에 이 바이크에 대해서 리뷰를 할 텐데, 리뷰를 하기 전에 앞서서 이제 제가 이 처음 타자마자 느끼는 이런 부분들 있잖아요. 이런 부분도 여러분들께 얘기를 해주면 또 좋을 것 같아서 또 말씀을 드리는 거 부분이기도 한 게, 서스펜션이 이제 굉장히 좋은 이제 쇼바들이 들어갔잖아요. 올린지 2세대가 들어가 있는 상태예요. 지금 이 2세대가 적용이 돼 있는 바이크는 듀카티의 그 파니갈레 V4S 바이크에만 적용이 돼 있는 그런 시스템인데, 기존에 저 같은 경우에는 이 올린즈가 아닌 그냥 R6의 순정 쇼크를 쓰다가 이 쇼바의 굉장히 저명한 회사인 올린즈 쇼크를 쓰다 보니까 이 체감 차이는 진짜 엄청나게 많이 나거든요. 특히나 이런 요철을 밟는 부분에 있어서 이게 울컥거림이 굉장히 이제 잘 잡아준다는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이게 전자식 쇼크가 어떤 시스템으로 정확하게 돌아간다고 말씀을 드리기 힘들지만 이 울컥거림을 이 컴퓨터가 계산을 해서 최소화시켜 주려고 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R6하고는 비교할 바는 아니지만 그래도 이 느낌 자체를 이제 비교를 해본다 한다면 그냥 스무스하게 요렇게 넘어가는 느낌이 드네요. 일부러 조금 이제 굴곡이 있는 곳에서 속도를 내봤는데 이런 부분까지 정확하게 잡아주는 게 되다 보니까 바이크가 타기가 정말 편해집니다. 이게 참 이게 <laughs> 웃긴 게 저는 리터급 바이크를 제가 소유를 해서 가지고 있었던 적이 없었어요. 그런데 이제 이번에 R6를 판매를 하게 되면서 요 CBR 1000RR을 제가 소유를 하게 됐는데 리터급 바이크의 이 움직임이라든지 운동성 자체가 굉장히 궁금했었거든요. 이미 저보다 더 경험이 많으신 분들은 또 익히들 잘 알고 계시겠지만 여러분들이 처음에 리터급 바이크를 올랐을 때 그런 느낌을 제가 지금처럼 받고 있는 이런 느낌과 똑같이 받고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정말 쾌적하네요. 오토바이가 또 600cc도 굉장히 그냥 일반 도로를 달리기에는 편안하고 되게 쉬웠던 것 같은데 근데 또 리터급은 또 달라요. 이게 스로틀을 진짜 뭐 조작하는 느낌조차도 안 들게 조금만 당겨 나가도 이게 진짜 속도가 금방 붙고 나가는 힘도 정말 좋다 보니까 진짜 편한 것 같아요. 잠깐만 좀 쉬었다 갈게요. 사이드 스탠드를 내리면 여기 사이드 스탠드라고 표시도 뜨고 뭐 그렇습니다. 생긴 건 약간 구형의 600R을 닮지 않았나요? 실제로 이 검은 색깔 모델을 보는 것과 사진상에서 보는 것과는 진짜 천지 차이인 것 같습니다. 보통 tricolor 색깔, 그 혼다 건담 색깔을 많이 사시잖아요. 근데 이 1000RR 같은 경우에 검은 색깔이 그 되게 그 사진상으로 봤을 때는 뭐 그렇게 막 그닥 끌리는 색깔로는 안 다가오더라고요. 근데 제가 이제 그냥 검은색 차량도 한번 구경을 갔다가 바로 빨간 색깔과 그런 흰 색깔 색상을 포기를 하게 됐던 그런 매력을 가진 트리플 R이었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지금 굴곡진 화면에서 보시기에는 어떻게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키 버튼들이 상당히 평행에 가깝게 뉘어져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R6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유동적으로 사용할 수 있게끔 요 위에도 버튼이 이런 식으로 있었단 말이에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 R6를 오래 타오다 보니까 적응이 많이 돼 있었던 부분이었는데 CBR1000RR 같은 경우에는 조금 아래로 향하고 있어서 약간 불편한 감으로 다가오는 느낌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들께 나중에 이제 소개를 드리겠지만 모든 부분에 있어서 제어가 가능해요. 그러니까 어떤 말을 드리고 싶은 거냐면은 파워라든지 윌리라든지 TCS의 그 단계라든지 이런 기능들을 모두가 다 조정이 가능해요. 그러니까 아예 꺼버릴 수도 있고 그 전자장비가 개입을 해서 편하게 만들어 줄 수도 있고 윌리가 앞바퀴가 안 뜨게 만드는 거죠. 그런 거를 이제 막아줄 수도 있는 그런 기능들도 있는데 지금은 모두 이제 개입을 시켜 놓다 보니까 이 바이크가 뭐 윌리 같은 거 그런 거는 걱정은 전혀 안 해도 되는 상태로 해놨거든요. 네, 그런 상태에서도 이 정도의 지금 만족감과 파워를 보여주고 있는데 이거를 모두 다 꺼버리고 달리게 됐었을 경우에는 진짜 미친 속도가 <laughs> 나오지 않을까. 이거 일반인인 저 같은 라이더가 이거를 감당을 해낼 수 있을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조금은 덜 걱정되는 부분인 게 혼다 차 같은 경우에는 모두가 탈 수 있는 그런 바이크로 만들기 위해서 토탈 컨트롤이라는 부제 이름 하에 바이크를 만들어냈기 때문에 아무리 초보자고 또 실력이 없는 사람이라 하더라도 쉽고 편하게 접근할 수 있는 그런 바이크에 모토를 두고 제작을 한 오토바이이기 때문에 언젠가는 시간이 지나면은 저도 적응을 할 수는 있을 거라 <laughs> 믿어 의심치는 않아요. 그런 바이크가 이 CBR 1000RR이고 파이어 블레이드고 그리고 혼다에서 지향하는 그런 바이크를 만드는 지향점, 그렇기 때문에 저도 잘 다룰 수 있겠죠? <laughs> 시계가 지금 3시 56분인가? 계기판이 좀 잘 안 보여요. 이게 뭐냐면 이 윈드스크린이 굉장히 지금 낮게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이게 그러다 보니까 이게 필연적으로 바이크가 계기판이 한 반 정도는 이제 가려져서 보이는 것 같아요. 물론 이제 엉덩이를 더 빼고 더 이제 자세를 숙이게 되면은 훨씬 더 잘 보이지만 목고개에 무리가 <laughs> 가기 때문에 보통 그렇게까지는 잘 안 타시죠, 이동을 할 때. 뭐 빠른 속도로 이제 이동을 할 때는 자세를 숙이겠지만 평소에도 그렇게 달리진 않잖아요. 어느 정도 자세를 편하게 만든 다음에 달리기 때문에 그런 상황 속에서 이 계기판을 보게 되면 반 정도 가려져서 잘 안 보이는 그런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 조금 순정 스크린이 아쉽다라는 그런 느낌. 여기 운치가 있네요. 굉장히 막 오리도 다니고 지체할 시간이 없습니다. 해가 짧기 때문에 또 다시 움직일게요.
뭐야 이거 경주 가는 거야 이거? 길을 알려주시오.
경로를 다시 탐색합니다.
혼자서 경주까지 갈 뻔했다. 이 길 맞는 것 같아요. 이 길인 것 같아요. 이 길. 하, 진짜 길은 잘못 들었는데 풍경은 뭐 끝내줘버리고 진짜. 여기서 이렇게 사진이라도 하나 찍어야 되나? 하나 바꾸고 갈게요 사진.
I get so caught up in the thinking of drowning in those blue eyes. I'm losing sight 'cause I am falling.
우후! 여기 구경 좀 하고 갈까?
I'm so deep down, deep down. And it's not a lie that I die. I can't hide what this is. Yeah, I keep drowning in those blue eyes. And you can tell me all of your lies. I will put out all of the fire if it gets too dark. I'll be your light. Ooh, be your light. Ooh, I'll be.